안녕하세요. 깨비도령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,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돈 좋아하시나요? 돈 싫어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 옛날부터 부자들이 더 무섭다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었나요? 부자들은요 정말 정말 돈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시고 또 어떻게 해야지 돈을 많이 모아서 내가 부를 이룰 수 있는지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돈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는 지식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, 돈은요 정말 조용한 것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돈을 옛날에는 막 장판에도 숨겨놓고 장롱에도 숨겨놓고 이랬다는 얘기 한번 많이 들어보셨었죠? 옛날 어른들께서 지혜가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. 나의 부를 알리고 과시하기보다는 어디 서랍 깊숙이 넣어놓고 본인만 알고 있는 부를 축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요즘 시대는 굉장히 과시를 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. 좋은 집, 좋은 차, 그리고 좋은 옷들, 좋은 가방, 이런 것들, 좋은 시계까지도 많은 분들께 내 부를 과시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러면 그럴수록 나의 금전의 운기는 점점 나를 떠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원래는 능력에 한해서 이 정도는 즐기고 뭐 남한테 과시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 한 단계 낮은 거를 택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하게 나의 부에 있는 금전으로 있는 운기를 잘 이끌고 가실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 영상에도 찍었었는데 김건희 영부인님이 그 3만원대 슬리퍼를 신고 와가지고 그게 굉장히 뭐 완판이 되고 품절이 되었다 이런 뉴스가 많이 나왔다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. 오히려 부자들은 그런 거칠에 있어서 많은 돈을 쓰거나 많은 돈을 뭐 이렇게 치장하고 이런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런데 한 가지 차에 대해서나 집에 대해서는 워낙에 뭐 풍수지리에 대해서 해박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터에 있는 좋은 구조를 가진 집을 갖고 생활을 하기를 원하시고, 또 차에 대해서는 안전에 굉장히 밀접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좋은 차가 사고가 나도 조금 안에 있는 사람들이 덜 다칠 수가 있잖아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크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검소한 부분들이 많이 보이세요. 여러분들 주위에 계신 분들도 큰 부자지만 뭐 빌딩을 갖고 있는 건물주지만 행색은 크게 화려하지 않은 분들이 간혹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계속 계속 나의 부에 있는 금전의 기운을 잘 이끌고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 금전을 물려받을 수 있는 2세든지 3세든지 이런 분들은 굉장히 본인을 치장하고 또 과시하기를 좋아하고 있다, 이런 걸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옛날에는 부자는 3대를 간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리 뭐 망나니가 나와도 노름꾼이 나와도 그 부를 다 쓸 수 없다, 천석군 만석군에 대해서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, 요즘은 소비의 시대고 또 돈 쓰고 과시를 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군다나 더 막 쓰기 좋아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아무리 부를 물려받아도 이걸 본인이 기운을 잘 다스려야 본인과 본인 후대에 있는 남은 자녀들 세대에서도 부를 잘 이끌고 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, 돈 이런 것들은 조용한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지금 내가 어느 정도 금전을 이루고 있고 많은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금전을 굉장히 조용하게 본인이 즐길 수 있는, 남한테 너무 과시하지 않고 잘 묻어둘 수 있는 그런 곳에 한번 본인이 투자를 하신다든지 잘 묻어놨다면 기운이 굉장히 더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, 두 번째, 돈은요, 적은 돈을 잘 아껴 쓸 줄 알아야 돼요. 이게 아까 얘기하고 조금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부자들이 더 무섭다 이런 얘기들이 어디서 나오냐면, 부자들은 적은 돈을 굉장히 잘 아끼면서 살아요. 어디 마트를 갈 때도요, 예를 들면요, 카드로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내 지갑에서 이만큼 있던 돈이 확 나가는 게 체감이 안 되고 그 다음 달에 갚으면 되니까 어떤 소비 생활에 있어서 아, 이런 것도 못 먹고 살면, 요새 젊은 친구들이 그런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 욜로족이라고, 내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벌었는데, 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한 50대 넘어가시면 이런 말들을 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, 소확행이라는 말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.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. 그렇지만 이게 큰 금전을 들이지 않고 내가 이 정도는 소소하게 즐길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사실은 이 윗대 세대들한테는 통용되지 않는 말이에요. 옛날 분들은 밥 한 끼도 그냥 물 말아서 대충 먹으면 되지, 내 배만 부르면 됐지 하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더 금전을 잘 모으려고 했던 분들이 많은가 반면에, 요새 젊은 시대들은 아, 이 정도는 내가 즐겨도 되지 않을까? 이 정도까지는 남들도 다 하는데 나도 요 정도까지는 좀 즐겨봐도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젊은 분들 오면 굉장히 많이 혼을 내는 스타일이에요. 점을 볼 때.
그 정도도 더 아껴 썼어야 된다. 집안이 지금 뭐 너가 물려받을 운도 없고 부모가 굉장히 잘 살아서 나중에 너한테 어느 정도 부를 물려줄 집안이 아니면 자수성가해야 되고 너가 자수성가할 수 있는 운이 있는 친구인데 그런 친구일수록 조금 더 경제관념이 잘 서가지고 돈 100만 원도 사실은 큰 돈이에요. 큰 돈이어서 생활비로 매달 매달 100만 원씩 쓴다 그러면 엄청 많이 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은 돈을 좀 더 아껴 썼을 때 나한테 좋은 금전의 운들이 들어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. 무당에 빗대어서 얘기를 해드리면 무당들도 1년에 한 번씩 진적굿이라는 자기 본인의 신령님들을 위한 굿을 합니다. 이걸 뭐 많이 하시는 분들은 봄, 가을로 두 번씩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제가 제일 많이 봤던 분은 달달이 하시는 분들도 봤어요. 그런데 굿이라는 게 뭐 몇십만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큰 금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령님을 모시고 계시는 무당분들도 1년에 한 번 하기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세요. 물론 저도 1년에 한 번씩은 해마다 해드렸는데 이게 어떤 의미로 해드리냐면 사실 저도 큰 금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알뜰살뜰하게 합니다. 근데 일단 신령님께 올리는 제물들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아요. 어차피 큰 금전 들어가는 거 제대로 기분 좋게 아끼지 말고 해드리자 이런 마음인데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는 계산적이게 되거든요. 근데 이게 큰 금전이 들어갈수록 사람 마음이 오히려 관대해져요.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떤 크게 내가 뭔가 했어야 된다 그러면 관대해지겠어요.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식사하는 거, 또 뭐 어떤 다른 거에 대해서 소비하는 거에 굉장히 저렴하게 해요. 뭐 가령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뭐 물론 브랜드 가가지고 좋은 커피를 마실 때도 있지만 뭐 저 혼자 길거리 가서 어디 커피를 마셔야 된다 그러면 길거리에 요새 1,000원대 있는 커피숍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뭐 일부러 찾아가서 먹기도 하고요. 굉장히 소비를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. 뭐 저도 마트 가서 뭐 하나 살 때 제 입에 들어가는 건 굉장히 까탈스러울 정도로 뭐 20원, 30원, 뭐 돈 100원 차이 나는 것도 뭐 비교해 보면서 사고 뭐 그렇기도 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작은 금전일수록 더 소중하게 여기다 보면요, 그거를 조금 조상님들도 알아주는 것 같고 신령님들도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소비 생활이 이것도 우리 자손이 좀 통 크게 못 쓰나 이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조금 더 도와주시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는 무속적인 힘을 믿으니까 이렇게 생각하고, 돈의 힘을 믿는 분들도 작은 금전이 모여서 큰 금전이 되듯이 내가 어떤 10,000원짜리 밥 한번 사 먹을 수 있지만 그 9,000원짜리 먹어도 상관없어 하고 1,000원이라도 아껴보시고, 또 나는 8,000원짜리도 상관없을 것 같아 하면 또 2,000원 정도 더 아껴보시고 조금씩 소비 생활을 좀 더 줄여보시면 더 많은 금전의 운기들이 나한테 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돈은요, 정말 자존감이 높은 사람한테 돈의 기운이 따라가요. 그러니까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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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시는 분들한테 돈 안 붙는 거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셨죠. 그리고 어떤 제 친한 친구가 저한테, 제가 이제 무속의 길을 걷기 전에 20대 초반에 정말 어렵게 저도 살았었거든요. 그때 그 친구가 저한테 항상 했던 말이, 너 정말 너무 <laughs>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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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는 것 같아. 그렇게 하면 돈도 안 따라와. 나도 엄마한테 들었는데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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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면 돈이 안 따라온대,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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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면 정말 돈이 안 따라 붙는 것 같은데, 그게 어떤 사람들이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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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느냐, 이렇게 제가 한번 기도도 해보고 생각을 해봤더니요. 자존감이 없는 분들은 돈으로밖에 보여줄 수 있는 인생의 성공이 없기 때문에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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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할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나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은 자존감이 떨어지실 수밖에 없어요. 내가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게 나의 부밖에 없기 때문에, 내가 배운 게 없어. 나 뭐 자식도 막 내가 어렵게 키웠기 때문에 잘 되지 못했어. 그러면 나라도 어느 정도 부를 축적하고 있어야 내 자녀한테도 보여줄 수 있고, 우리 가족한테, 또 내 친구들한테, 지인들한테 돈으로밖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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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런 분들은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이 딱 한 가지 있어요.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이제까지 방송 중에 개운법, 잘 되는 방법, 잘 사는 방법 여러 가지를 설명해 드렸잖아요. 자존감 높이는 방법이 딱 하나 있더라고요. 아무도 모르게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. 정말 아무도 못 알아주고 안 알아주지만 착한 일을 하는 게 내 자존감을 엄청 높여주더라고요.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 얼마 전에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누가 어떤 앞에 가시는 분이 그냥 쓰레기통이 바로 앞에 있는데 쓰레기통 얼마 안 가서 페트병을 그냥 버리시는 거예요. 페트병 얼마든지 분리수거가 가능하잖아요. 근데 제가 그게 집에서 한 100m 정도 이제 떨어진 공간이었었어요. 근데 일부러 그걸 갖고 집 앞에 와서 분리수거장에 가서 버렸는데요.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제 자존감이 엄청 올라가는 거여서, 아 맞아, 나 정말 괜찮은 사람이지, 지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지, 이런 거. 또 하나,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나이가 되게 많이 있으신 분이 이제 폐지를 줍는 거를 목격을 했는데 리어카를 끌고 가야 되는데 차도가 2차선이에요. 그래서 2차선인데 그러면 한 차선에 가면 이 차들이 이분을 비켜가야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이분이 여기만 벗어나면 사거리가 지나가서 우회전을 하실 수가 있고 조금 더 편하게 가실 수 있는 길이 나오니까 거기까지만 끌어주면 될 것 같아서 끌어주고 왔었어요. 근데 사실 이것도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. 돈이 드는 일도 아니었고 너무 내가 막 힘이 드는 일도 아니었는데 해드리고 나니까 제 자존감이 되게 높아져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때 약간의 막 우울감도 있고 자괴감도 들 때가 있잖아요. 저도 무당이지만 사람이니까 난 왜 이렇게 못하고 있지? 뭐 신의 길을 정말 깨끗하고 잘 살아가고 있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쯤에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을 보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무것도 아닌 도움을 드리고 났을 때, 아, 나 괜찮은 사람이다, 괜찮은 사람이구나라는 자존감이 높아지는 걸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방송에서건 이건 한번 꼭 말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큰 봉사가 뭐 물론 주는 뿌듯함도 있고 어떤 성취감도 있고 보람도 있겠지만요. 그리고 어떤 자선 행사, 어떤 기부를 통해서 내가 얻는 큰 큰 자부심도 있겠지만 아무것도 아닌 일에도 자존감이 올라갈 수 있고 자부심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걸 제가 엄청 경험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께 한번 아, 이런 걸 한번 얘기를 해드려야겠다. 이럴수록 내 자존감이 올라가고 또 자존감 높은 분들께 금전의 운기가 따라갈 수밖에 없다. 이걸 꼭 한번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같은 얘기를 해드렸는데, 여러분들도 이 돈이 갖고 있는 비밀들, 첫 번째, 돈은 조용한 곳을 좋아한다. 아무리 돈이 많아도 겸손하고 조용하게 내가 과시 안 할수록 돈의 기운이 나를 좋아한다. 또 두 번째, 작은 돈을 아껴야 큰 돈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두 번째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, 세 번째, 내 자존감이 높아야 돈이라는 물건이 나를 따라온다. 이 마지막 세 번째까지 여러분들이 잘 귀담아 들으셔서 오늘부터 정말 아주 작은 하나, 예를 들면 공중 화장실 갔을 때 아, 휴지통이 너무 더러웠는데 이거 누구나가 손대기 싫고 아무튼 그걸 직업으로 갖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내가 그냥 남들도 보기 싫을 것 같으니까 치워주고 나오면 본인의 자존감이 엄청 올라가는 거 오늘부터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조그만 선행들이라도 한번 몸소 해보시고 또 금전의 기운도 나를 따라오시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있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저희 깨비도령TV 채널에서 항상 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죠. 여러분들이 이제 생년월일, 그리고 본인 성함, 그리고 본인이 제일 궁금해하시고 고민되시는 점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띠별 공수할 때 한 번씩 오반기도 뽑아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이었습니다.